지금 원장님 계신 한의원도 지역 특성상 어르신분들이 많이 오시잖아요. 보통 60세 이상 환자분들이 가장 많이 호소하시는 증상 중 하나가 무릎 통증입니다. 그 원인의 대부분은 퇴행성 관절염이죠. 치료 시기를 놓치면 관절이 더 빨리 망가질 수 있다는 사실 맞죠, 원장님?
맞습니다. <laughs>
노인 무릎 통증 가장 흔한 원인이 무엇인지요?
퇴행성 관절염이 가장 흔한 원인입니다. 무릎 연골이 닳고 관절염증이 점점 커지면서 통증과 뻣뻣함이 생기죠. 60세 이상 노인 여성분들에게 가장 많고 비만, 무리한 사용, 관절 구조 이상도 원인이 됩니다.
퇴행성 관절염은 어떤 증상으로 시작되나요?
뚜렷한 증상이 있지는 않지만은 주로 초기에는 걷거나 계단 오를 때 무릎 앞쪽으로 뻐근하고 욱신한 느낌이 있습니다. 아침에 일어나면은 뻑뻑한 느낌이 있고 움직이면 조금 나아집니다. 무릎이 붓고 무거운 느낌, 그리고 우두둑 소리가 나기도 합니다.
자, 그렇다면 한의학에서는 퇴행성 관절염을 어떻게 보시는지 궁금합니다.
한의학에서는 비증, 즉 기와 혈이 막혀서 생기는 병으로 봅니다. 특히 한과 습, 찬 기운과 습기로 인한 관절 기능이 떨어지고 통증이 생긴다고 해석합니다. 또 나이가 들면은 한의학적으로는 신장의 기운이 떨어진다고 보는데, 신장의 기운이 떨어지면서 뼈와 관절이 약해지기 때문에 신장을 보강하는 치료도 중요합니다.
그렇다면 한방에서는 어떤 치료를 하나요?
첫 번째로는 침 치료를 가장 많이 하고요. 염증 완화와 통증 치료를 위해 무릎 주변에 시술을 합니다. 두 번째는 뜸 치료를 많이 하는데요. 뜸 치료는 관절에 있는 차가운 것과 습한 것을 내보내는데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어요. 세 번째는 한약 치료인데요. 관절 내 염증을 가라앉히고 기혈 순환과 신장 기능 보강에 큰 영향을 줍니다. 네 번째는 약침인데요. 염증을 가라앉히고 재생을 유도하는 한약 성분을 무릎 관절 주변에 직접 주입하고 있습니다.
네, 무릎에도 한약의 도움을 좀 받을 수 있다는 게 저도 좀 오늘 새로 알았는데 놀랍네요. 생활 속에서 관절염을 예방하거나 관리할 수 있는 방법도 좀 알려주시죠.
가장 좋은 거는 체중 관리이세요. 무릎 수술한다고 예정되어 있다가도 체중 감량하고 나서 수술 취소하시고 잘 사는 분들이 굉장히 많고, 두 번째는 간단한 무릎 스트레칭이 가장 좋거든요. 가벼운 운동과 스트레칭으로 무릎 관절염을 예방할 수 있으세요. 세 번째로는 차가운 바닥을 피하는 게 중요하세요. 차가운 바닥에서 올라오는 냉기가 무릎 관절에 안 좋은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담요나 보호대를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네 번째로는 등산과 쪼그려 앉는 것이 무릎 관절에 안 좋습니다. 관절에 과도한 압력이 가해질 수 있기 때문에 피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어르신들이 등산 많이 하시잖아요.
네네.
안 해야 되겠네요, 등산을.
등산도 가볍게 둘레길 걷는 거는 참 좋은데, 전투적으로 꼭대기까지 막 올라가시거나 5시간, 6시간까지 과도하게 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그런 거는 조금 피해 주시고, 30분에서 1시간 정도 가벼운 산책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한의학적으로 수술 말고도 좋아질 수 있는 방법 몇 가지 알려주시죠.
초기에서 중기 관절염은 비수술적 치료만으로도 통증이 개선될 수가 있습니다. 한의학 치료는 몸 전반의 균형을 잡으면서 재발을 줄이고 생활 습관까지 조정하는데 효과적입니다. 무릎 통증은 나이 탓만 하기에는 너무 삶의 질을 떨어뜨립니다. 초기에 치료하고 몸을 따뜻하게 돌보는 것만으로도 걷는 삶을 오래 지킬 수 있습니다. 지금 무릎이 불편하다면 꼭 전문의의 진단과 치료를 받아보세요.
원장님 부모님들도 혹시 아프실 때 거의 참지 않으신가요?
많이 참으시죠. 많이 참다가 도저히 못 참을 때 말씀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저희 부모님들도 제가 그렇게 건강검진 시켜드린다고 해도 참으세요. 아프면 참지 마시고 큰 비용 드는 거 아니니까 근처 의료기관을 적극적으로 방문하셔서 빨리 치료해야 더 빨리 낫는 거지 않습니까? 네, 그렇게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